안녕하세요. 리보입니다. 네, 오늘은
야, 우리 안 그래 들어가.
네, 오늘은 어, 네, 오늘은 저희가 저희의 일상을, 자, 여기 루나.
언니가 먹을 테니 도라지.
루나 왜 그래?
이거 뭐야?
아, 있어? 자, 오늘은 저희의 일상 심부름각인데요.
밀려고 하니, 하니까 창훈이가.
<laughs> 네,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창, 스티브 생각나지 않냐, 스티브?
아. <laughs>
스티브가 블루인데, 키가 키가 그 이창 때문이야.
자, 이렇게 돈이 있고요. 심부름을 할 거예요.
나 오천 원밖에 없다.
나 천, 천 원밖에 없다.
아이씨.
나 부럽겠다.
내가 졌다.
네, 일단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나 야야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아빠한테 걸렸다.
야, 튀자, 빨리.
자, 뛰어나가. 아빠한테 걸릴까봐. 빨리 뛰어. 저기 횡단보도만 건너면 되는.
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모두가 힘들잖아요.
잖아요.
<laughs> 잭돌님한테 아직 목소리 공개 안 했는데 할까?
나 했어.
그래?
어차피 책돌림 나온 거.
야, 야, 근데, 근데, 근데,
왜? 자, 우리 발. 네? <laughs> 아니에요. 이렇게 하세요.
자, 우린 언덜,
가만히 있어.
온, 언덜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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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직 기다리고 할게요. 저거 좀 눌러볼게요. 자, 좀 멀죠?
야, 오솔길을 따라가면 예쁜 집이
우리, 우리 이렇게 그림자, 그림자 사진 하나 찍을까요?
이렇게 뚝뚝
자, 일로 오세요.
야, 꼭 이렇게 하면 제가
어. 어.
어!
자, 자, 이렇게.
어떻게?
이렇게.
이렇게?
나 잠, 잡고 있는 척.
<laughs> 왜 그래? 어, 됐다. 됐다, 가자.
레고. 야, 레고. 레고. 레고.
<laughs> 레고.
레고. 레고.
<laughs> 레고손.
<laughs> 레고성. 뺑강. 아, 못생긴 개가 있어요. 아, 졸라 못생겼어. 네가 봐도 되게 못생겼지?
응. 문이 닫았어요. <laughs> 표정.
<laughs> 야.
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가는 거. 응? 부셔.
자, 슈퍼한테 이걸 날려봅시다.
슈퍼한테 이걸 날려봅시다.
슈퍼.
저 못생긴 개를 확대해드릴게요.
더럽게 무서워.
너무 귀여운데? 이렇게 은행잎들이 이렇게 다.